보약 한 사발보다 잠 한 시간이 낫다. 경쟁사회에 살고 있는 이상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학생들은 입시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고 취업준비생은 낮은 실업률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잠을 안 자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잠 못 들게 하는 것입니다. 남들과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는 것조차 힘든 사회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죽어라 공부하거나 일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잠을 쫓기 위해 커피와 각성제를 먹거나 영양제와 보약으로 버티며 일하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많습니다. 하지만 그런 방법으로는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 일시적인 효과는 볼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수면장애로 인한 부작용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제 아무리 좋은 명약이라도 달콤한 잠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카페인 중독으로 잠을 털어내며 공부할 수는 있지만 이후 올 수 있는 더 큰 부작용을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바른수면연구소를 경영하다 보니 잠에 대한 고민 때문에 상담하러 오는 이들이 종종 있습니다. 의사도 아니고 약사도 아닌 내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은 숙면을 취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에 대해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입시생을 둔 한 학부모는 자녀가 시험이 코앞인데 공부하는 시간보다 잠자는 시간이 더 많아 걱정이라고 했습니다. 또 한 분은 오랜 시간 병원 생활을 하고 있는 환자의 보호자인데 약을 먹어야 잠을 잘 수 있을 정도로 불면증이 심하다고 했습니다. 전자는 잠자는 시간은 많은데 수면의 질이 좋지 않고 후자의 경우는 아예 잠을 못 자서 생기는 심각한 후유증에 대한 문제입니다. 꿀잠 한 시간이 온갖 영양제와 보약 한 사발보다 낫다는 이야기는 그러니까 현대과학으로도 쉽게 극복할 수 없는 수면 환경의 중요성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수면은 양이 아니라 질이다. 잠을 달게 자면 아침에 몸과 마음이 가뿐합니다. 기합소리 한 번이면 벌떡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밤새 뒤척거리느라 잠을 설친 아침이면 눈을 떠도 몸이 천근만근입니다. 눈은 떴지만 몸이 무거워 쉽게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초저녁부터 잠자리에 들었는데도 아침에 컨디션이 좋지 않다면 숙면하지 못한 것이고 몇 시간 못 잤는데도 몸이 상쾌하다면 잠을 잘 잤다는 뜻입니다.
개인의 수면 환경 차이에 따라 수면의 양과 편차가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평균 수면 시간의 기준에서 너무 많거나 너무 적게 잔다면 수면의 질에 대해 진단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오랜 시간을 잠에 투자하기보다 짧지만 단잠을 자기 위한 습관을 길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제 못 잤으니 오늘 길게 자면 된다는 식의 잠버릇은 잘못된 수면 습관을 만들어 몸의 리듬을 흐트러뜨리게 호르몬에 영향을 준다는 의학계 보도도 있습니다. 잠깐의 수면이 오랜 시간 누워 억지잠을 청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OECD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 성인들의 수면 시간이 최하위권에 속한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는 경제 발전의 가속화가 만든 불행한 성적입니다. 지금은 법정 근로 시간이 만들어졌지만 경제 성장이 한창이던 시절에는 잠을 줄여 일하는 시간에 투자했습니다. 수면 부족 국가라는 불명예도 어쩌면 그때 길들여진 습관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산업 현장에서 자주 발생하는 안전사고도 수면 부족과 숙면하지 못해서 생기는 재해일 것입니다. 사람의 기억력은 스트레스에 절대적으로 취약하다고 합니다. 숙면으로 쉬지 못한 기억력은 쉬지 않고 가동되는 기계와 같아서 언제 어느 때 과열로 인한 사고가 발생할지 모릅니다. 머리가 무겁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진다면 잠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스트레스로 머리가 아프다면 모든 걸 내려놓고 숙면을 취하라는 신호입니다. 잠시 잠깐이라도 내 몸을 위해서 눈을 감고 단잠을 허락해야 합니다. 잠을 줄여가며 보다 나은 삶의 질을 찾을 수 있다면 다행이지만 우리 몸이 기억하고 있는 피로감과 스트레스까지 보장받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좋은 수면은 면역력을 키운다. 몸의 면역체계를 무너뜨리는 원인 중 대표적인 예가 6가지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수면 부족입니다. 일주일 동안 4시간을 잔 실험자와 7시간에서 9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한 실험자를 대상으로 면역 체계 검사를 했더니 그 차이가 극명했다고 합니다. 잠을 적게 잔 실험자는 백혈구 수가 감소했고 잠을 제대로 잔 실험자의 백혈구 수는 지극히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백혈구 수가 감소했다는 것은 감염력이 약해졌다는 뜻입니다. 또 수면 부족으로 인해 독감에 대한 항체가 절반으로 줄어들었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두 번째는 설탕입니다. 설탕 100g을 섭취했을 때 우리 몸은 세균을 죽이는 백혈구의 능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연구입니다. 세 번째는 탈수 증상입니다. 우리 몸은 하루에 8잔 이상의 물을 충분히 마셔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은 체액이 면역에 손상을 주는 독소를 씻어내주고 각종 영양소를 감염된 곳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물이 충분하지 않아 탈수 증상이 오면 이러한 기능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공기의 오염입니다. 공기 오염은 면역체계에도 영향을 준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특히 공기 오염을 일으키는 PAHS, 다환방향족 탄화수소는 면역체계 손상 사이에 연관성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PAHS는 폐파이프와 도로포장 마감재인 콜타르 밀폐제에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차도, 운동장, 주차장 등에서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염도가 심한 날 바깥 활동을 삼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다섯째는 살충제로 인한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우리 생활 전반에 노출되어 있는 살충제는 여성의 경우 루푸스, 낭창이나 류머티스 관절염에 걸릴 확률이 2.5배나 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외로움입니다. 외로움을 즐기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람은 대부분이 사회적이길 원합니다. 비사회적인 사람보다 사회적인 사람의 면역세포인 T세포가 질병에 걸릴 확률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혼자 있기보다 누군가와 함께 이야기하고 공감하기를 권합니다. 이처럼 몸의 면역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건강 보조제를 섭취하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달콤한 수면에 빠져야 할 것입니다.